극한값이 존재하는 걸 찾으래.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4의 극한값. 자, 그래프 어이쿠. X분의 4 0의 우극한 플러스 무한대, 좌극한 마이너스 무한대 탈락. X 무한대 가면 무한대 제곱해봤자 무한대겠지. 그치? 4번 x가 무한대 가면 루트 무한대도 무한대겠지. 3번은 우좌를 나눠야지. 그치? limit x가 3의 우극한일 때와 x가 3의 좌극한을 나눠야지. 3의 우극한은 양수 그대로 나오고 극한값 1인 거지. 약분해서. 3의 좌극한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이니까 역시 좌극한 다 없고요. 자, x가 무한대로 간대. 무한대 제곱 무한대 지우면 결국 x분의 2인데 x가 무한대 가지? 무한대분의 2. 분모가 엄청 크네. 극한값은 그치, 0에 가까워지는 거지. 그죠?